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상에서 본 바와 같이 이런 문형을 살펴볼 텐데요. 자, 이상에서 위에서 앞에서 또는 본, 말한, 이야기한 바와 같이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여러 가지 형태로 쓸 수 있습니다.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이 표현은 언제 쓰냐면 우리가 글을 읽을 때요, 서론이 있고 본론이 있고 결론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처음, 중간, 끝, 끝은 마무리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결론, 끝, 마무리를 쓸 때요, 위에서 이렇게 이야기한 내용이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내용이 있습니다. 위라는 말을요, 이상이라고 하는데 이상에서 이야기한, 말한, 본 것들이 있는데 그 내용을 여기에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그럴 때요, 이렇게 정리한 내용을 쓰기 전에 여기에 쓰는 말이 바로 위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써야 되는데요. 보통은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말한 내용을 정리하기 전에 이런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형태로 쓸 수 있는데요. 이상에서 본 바와 같이, 위에서 말한 바와 같이, 앞에서 이야기한 바와 같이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이상에서 말한 바와 같이, 이상에서 이야기한 바와 같이, 위에서 본 바와 같이, 위에서 말한 바와 같이, 위에서 이야기한 바와 같이, 앞에서 본 바와 같이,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앞에서 이야기한 바와 같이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다 쓸 수 있습니다. 자, 예문을 몇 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문을 보면요, 아마 위에, 앞에 종교와 역사, 역사 속에 있는 종교, 종교 속에 있는 역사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겁니다. 여러 가지 얘기를 한 다음에요, 결론을 낼 겁니다. 이상에서 본 바와 같이 위에서 이야기한 내용을 정리하고 싶어요. 이런 뜻이 되겠죠. 종교는 역사의 일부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면요, 앞에서 경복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요. 이런 면에서 특별한 공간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특별한 공간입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정리를 할 겁니다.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앞에서 말한 것을 정리해서 경복궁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세 번째 예문에서는요, 앞에 사 대 문명, 메소포타미아, 황하, 인더스, 이집트 이런 문명에 대해서 얘기하고 거기에 있는 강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위에서 이야기한 바와 같이 한 다음에 결론, 마무리를 하고 있겠죠. 문명의 탄생은 그 지역의 강과 깊은 관계가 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 결론, 끝을 맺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결론을 내리기 전에 위에서, 앞에서 이야기하고 말한 것을 정리하겠습니다 라는 의미로 이런 표현을 씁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